자, 오늘 게임은 벙커에서 살아남으세요. 해보자. 벙커에서 살아남으세요. 한 명으로 출발. 자, 제가 편집본을 안 만드는 이유. 편집본으로 만들면 더 좋지 않나? 뭐임? 조명 toggle. Power room 프로젝트를 시작하세요. Power room을 만들라는 건가? 저긴 왜 해골 있음? Power room 건설 시작. 새로운 프로젝트 power room에 heavy gear를 추가하세요. 추가할게요. 추가할게요. 편집을 하기보다는 그냥 꽉꽉 채워야 된다. 항상 재료를 그린 박스로 드래그 하세요. 드래그. 드래그. <laughs> 아, 여기 있음? 어디 있음? 여기, 여기 밖에까지? Heavy gear가 뭔데? 튼튼한 헬멧? 튼튼한 장갑? 튼튼한 장비. 들었다. 들고 추가하세요. 점프하면 이렇게 똑같이 점프. 저는 어차피 편집본을 만들지 않아도 항상 꽉꽉 채우기 때문에 편집본이 없어도 되지 않을까. 도구 상자를 추가하세요. 이미 이 컨셉으로 너무 많이 왔어요. 도구 상자를 추가하러 갑시다. 이미 이 컨셉으로 너무 많이 왔기 때문에 또 컨셉이 바뀌면 안 돼. 이 채널이 완전히 망가지면 그러면 뭐 편집본을 만들 수도 있겠죠. 근데 지금 사실 굉장히 만족스럽기 때문에 네, 도구 상자 여러분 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정말 감사해요. 조금 더 만족시켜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지금도 근데 만족스러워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도구 상자를 전력실에. 아니 이거 너무 멀잖아. 이렇게 계속하라고? 이거 이제 슬슬 지치는데. 지금 집중력이 몇 초 못 간다고요. 어린아이의 집중력은 얼마 가지 못합니다. 저 같은 어린아이에게 지금 이런 저 같은 유치원생에게 지금 목표 power room에 볼트를 추가하세요. 볼트 추가 갑니다. 요즘 계속 엄청 재밌게 로블록스만 하고 일만 하고 영상 제작만 하고 일이 엄청 많단 말이죠. 제 유튜브 채널은 굉장히 고퀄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일을 하고 있는데 근데 다 너무 즐거웠어요. 그냥 너무 하나하나 자, 자꾸 잘 되고 있는 게 보이니까. 벙커 안에 폭발이 끝날 때 문 안 닫, 안 닫음? 폭발이 끝날 때까지 벙커 안에 머물러 있으세요. 아, 다친 거임. 저게 이를 건너뛰기는 뭔데 이거 돈 내라 하겠지? 왜 폭발, 폭발 끝난 거임? 잘 끝났음. 이제 외부로 나가서 벙커에서 또 뭐 가져오세요. 나가서 이건 누가 주는 거임? 어디 세계 정부가 남았던 거임. 그래서 다 들어. 다 들어.
그래서 배트 하나 들고 있으면 언제나 마음이 안정되죠. 얘는 왜 해골이 왜 있는 거임? 자, 어, 벙커 벽이 강화되어 있습니다. 폭발이 계속됩니다. 음, 이거는 폴아웃 같은 그런 음모론을 펼칠 수 있는 그런 거다. 아니 오 분 남았는데 나 왜 지금 놀고 있는 거임? 판매실을, 파워룸을, 판매실을, 판매실을 건설해볼까? 아니 뭐 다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식품 저장고 건설 시작. 자, 흑 항아리, 흑 항아리. <laughs> 여기서 아니 근데 이거 어떻게, 아니 백사십구 사용 횟수? 이거 때릴 때마다 백사십구 사용 횟수에서 더 줄어든다는 거임. 자, 멀미 안 나도록 주의하면서 나가서. 폭발이 났는데 왜 배경이 바뀌는 거죠? 터지면서 어디 멀리까지 날아갔다는 거죠. 뭐임 이 사람? 뭐, 뭐임? 뮤턴트 한판 하자고. 어, 어? 내가 이긴 거? 바로 이겼음. 바로 이겼음. 이거는 쓸데없고. 지금 너무 놀고 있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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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좋아. 화염도끼 좋아. 소모된 화염도끼. 폭발 전까지 빨리 더 챙겨야 된다. 뭘 챙길 수가 없어. 집 안에 들어가 보자. 어지럽지 않도록 조심하면서. 나는 멀미에 약하니까. 자, 아니 집이 왜 입구가 없음? 감옥임? It's fire power. 제츠, 제츠 파이어 파운드. 이상하게 읽고 들어가자. 뭐가 있겠지? 어, 삽. 삽 좋아. 이거 권총 탄약 좋아. 오늘은 뭐가 있을까? 파밍하는 즐거움이죠. 옛날에 던전 크롤 시절, 시절부터 시작된 아주 재밌는, 그리고 운동기구도 필요하죠. 왜 안 들어집니까? 들어. 들어, 들어지지가 않음. 해골도 들어지지가 않음. 어차피 들어지지가 않음. 저기로 가자. 이 분밖에 안 남았어. 헛소리 하다가 끝났어. 일을 하면서, 이 유튜브 일을 하면서 여러분이 좋아해 주시니까 또 계속 그냥 하게 되더라고요. 이게 제 인생에서 제일 재밌는 일이 아닌가. 어어어어. 붙어. 덤벼. 좋아. 간단해. 샷건 탄약, 소총 탄약. 총이 없는데 왜 알만 오냐고.
총은 없는데 총알만 들어옴. 일부 도구를 저기 떨어뜨릴걸. 이미 이젠 늦었어. 일 분 삼십오 초밖에 안 남았다고. <laughs> 아까 떨어뜨릴걸. 어디야? 자, 우리 집이 어딘지도 모르, 모르겠어. 저기 있다. 이제 길은 안다. 좋아. 침착했다. 잘했다, 지호야. 잘했어. 랜턴. 아니, 들 수가 없는데 왜 온 거야? 다시 가자. 그럼 캔햄, 콘크, 붕대. 콩크가 뭐임 근데? 붕대, 배트, 콩. 삽도 이게 때릴 때마다 횟수가 조금 달네. 허공에 휘두르는 것 말고 실제 충격을 주면. 아, 달리기 누를걸. 왜 달리기 안 눌렀지? 안 누를 수도 있죠. 안 눌러도 됨. 안 눌러도 됨. 어디 놓음? 프로젝트도 시작하고 싶었어, 난. 판매실. 일단 시작은 하고 싶었고, 캔햄 drop 백스페이스. 아, 나 이거 먹어야 되나? 헝거, 헝거 게임. 콩크도 뭐 먹는 건가 보네. 아, 코크야? 붕대 떨어뜨려. 콩, 콩 떨어뜨려. 비타민 떨어뜨려. 배트. 배트. 나 배트를 좋아해. 그래서 화염도끼랑 삽은 떨어뜨리고 이제 폭발을 기다리자. 그래서 이야, 유튜브가 너무 재밌다. 유튜브가 너무 재밌다. 조회수 뭐 십, 조회수 이십 이렇게 나오더라도 그게 엄청 큰 거거든요. 저는 유튜브 채널을 다양하게 여러 가지 하니까 로블록스 채널이 좋다는 거를 알고 있고 느끼고 있어요. 그래서 좋아. 왜 이런 얘기를 하느냐. 이런 거 하면서 이런 얘기 할 수 있는 시간이 있어서 너무 좋아요. 아, 기본 자루 여기다가 담았으면 됐나? 어. 헤비 장비 구매. 헤비 기어. 구했는데? 나 구했는데. 구했는데 어디로 갔음? 계속 가볼까? 이거 아니 돈이 어디서 난 거임? 나 십이 달러 있는 거임. 근데 기본 자루. 그래, 이걸로 챙겨. 왼쪽 클릭, 오른쪽 클릭. 어, F. F. 이걸로 하는 거였음. 구하기. 너는 뭐야? 상인이야? 상인. 돈 주고 왜 삽니까? 여기 훔치면 되는데 여기. 배트 들고 마음의 안정을 취하면서 약간 들어가기 어려운 곳으로 들어가면서 휘두르면서 배터리 팩.
배터리 팩 자루에 넣고, 아까도 자루에 넣을걸. 여러분은 이제 제 유튜브를 보시고 이런 저 같은 실수를 하지 않겠죠. 어, 테이블도 가져갈 수 있었음? 테이블도 가져갈 수 있었음. 좋았음. 됐음. 이제 다 됐음. 아, 어지러. 침대. 침대는 못 가져감. 이건 못 가져감. 테두리가 뜨네. 테두리가 뜨니까 테두리를 잘 봐라. 자, 길 잃어버리지 않게 조심하면서 약간, 아, 여기 아닌 것 같은데. 나무 스파이크. 좋아. 파밍의 즐거움을 누리자. 흙항아리, 조리냄비, farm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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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rming의 즐거움. 오늘은 또 뭐가 있을까? 오늘도 또 거하게 한탕 할 수 있을까? 그런 즐거움. 이거 기본 이걸로 해놓고 자루로밖에 못 넣어. 원래는 이렇지 않았던 것 같은데. 아무튼 뛰어서 다시 돌아가서 다 뱉어놓겠음. 스크랩 십오, 배터리 팩, Hunger. 배가 고프니다. 음식을 먹어야 합니다. 한글화가 아주 잘 돼 있죠? Dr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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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op. 자리 터지겠는데요, 이거? 그리고 이거 들어. 콜라 먹으면 되는 거 아님? 먹기. 어? 스태미너가 찬 거야? 설마? 콩 먹기. 콩 먹기. 됐음. 육십구 퍼센트 충분해. Airdrop spawn. Airdrop spawn 저거 누르면 되나? 무조건 누르면 되나? 짜짜. 저기 없어. 너. 자루에 넣어. 아, 저기 있어. 아니, 이거 사실 안 없애도 돼. 근데, 근데, 근데 드는 거지, 그냥. 근데 안 없애도 돼, 사실. 근데 한번 해보는 거임. 폭발이 다가온다. Rust and recoil. 여기 왜 뭐가 없었어? 자루에 넣기. 근접 공격. 돌아가야겠다. 육십 초라서. 저기 airdrop 그거 해보자. 원래, 원래 대부분 유튜버들은 어, 한, 한 두 달, 세 달? 한 일 년? 이렇게 원래 조회수 영인 기간을 거칩니다. 저는 지금 제 채널 상태가 굉장히 좋다는 걸 잘 알고 있어요. 다 여러분 덕분이죠. 그래서 괜찮습니다.
저거 저기 없는데 무슨 항아리? 흙 항아리? 나 있었던 것 같은데? 흙 항아리 여기다 뱉으면 되는 거 아니야? 흙 항아리, 조리 냄비, 조리 냄비. Airdrop spawn 이거 눌러보고 싶었어. 눌러보자. 아, 이렇게 해서 스폰 누르면 이렇게 된다. 알겠음. 이거는 자루에 넣을 수도 없고 아무짝에도 쓸 수가 없고, 밖에 폭발 있었고, 너트, 배터리팩, 조리 냄비, 조리 냄비 좋아. 조리 냄비 들어서 집어넣고, 콩, 콩 있었는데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식품 저장고 불가능. 판매실은 너트, 너트 어디서 구함? 너트, 너트 없음. 물 좀 마시고 싶은데 물 참고 계속 가기. 이를 건너뛴다는 게 그냥 이거 그냥 없는 셈 친다는 거임? 그럴 순 없지. 가자. 이번엔 어느 집으로 가볼까? 달려. 스태미너 계속 놀고 있잖아. 얼마나 보시는 분들이 얼마나 답답했겠어. 답답하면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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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녹슨 파이프, 흙 항아리, 꼬깔콘, 트래픽콘임, 꼬깔콘 아님, 깔때기 아님. 다음. 대충 방향 알겠어. 대충 다 알겠어. 사과, 좋아, 물병, 라이트 장비. 아니, 뱉으면 어떡해. 자동차 배터리 챙겨. 챙겨. 이거 획득. 이 버튼으로 또 획득할 수 있다. 아, 이만큼 더 들 수 있다. 좋아, 좋아. 자루만 쓸 수 있는 게 아님. 더 들 수 있음. 슈. 슈는 못 뜸. 한번 가자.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어, 우리 집 어딨음? 여기 있다. 벙커 뜨는구나. 다행이다. 어차피 다 기억은 했었지만 내비게이션 덕분에 또 마음이 안정이 되네요. 어차피 기억을 해서 하나도 도움이 안 됐었지만 정말 다행입니다. 좋아요. 뱉어. 일단 뱉어. 일단 뱉고 쭉 뱉어. 이렇게 뱉고 한번 드롭. 아니, 이거는 백스페이스 눌러야 됨. 그래서 힘듦. 떨어뜨리기. 사과 하나 먹자. 사과 하나 먹고 뛰어가. 더 챙겨. 더 챙겨. 우리 어디로 갔지? 저기 좋은, 좋아 보인다 건물이. 건물 좋아 보이는 곳으로 갈 거임.
난민 캠프 쪽도 좋은 거 있지 않나? 살짝 훑어봤는데 좋은 거 없고, 한번 혼쭐을 내줘야 되겠음. 아, 누가 혼나는 거임? 내가 혼나고 있었음. 자, 혼나고 자루에 넣고 흙 항아리 넣고. 좋아, 좋은 여행이야. 철바 넣고 medical kit, acid 응급 키트 좋았고, 구급 키트 좋았고, 자, 아무 말 대잔치 좋았고. 응? 여기도 있다. 있다. 어지럽다. 괜찮다. 파밍했다. 파밍 파밍 다 했다. 오디오를 꽉꽉 채워야 돼. 육, 칠 이 정도면 한 번 더 먹을 수 있지 않나? 한 번 더 먹으러 가자. 한 구역 더 털고 나면 그럼 이제 사실은 또 할 게 없겠는데? 또 들어가 숨어야겠는데? 비타민, 비타민, 비타민 챙기러 온 거임? 붕대, bandage, 마스터, bandage. 오케이. 다음. 오, 여기 많아. 배터리, 음식, 획득. 이 버튼으로 획득. 자루에 다 넣고 나서 이 버튼으로 할 수 있다. 이의 이승이랑 이의 이승이랑 구분할 수 있다. 집에 가야 됨. 집에 안 가고 싶음. 초등학생 때로 돌아간 것 같아요. 집에 가기 싫었던. 초등학생 때 왜 집에 가기 싫었지? 수업 시간에 다 집에 가고 싶어 하던데. 근데 저는, 저는, 저는 친구들이랑 노는 걸 되게 좋아했었어요. 저는 유치원생이기 때문이죠. 자, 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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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롭하고 드롭하고. 바나나는 제가 많이 좋아하기 때문에 바나나 바로 먹고. 야, 많다. 많아. 호박? 호박도 생으로 먹는 거임. 좋아. 호박 백 퍼센트 차버렸어. 낭비됐어. 콩이 없다고? 너트가 없다고? 너트가 이거 철바 아님? 철바 F로 담아서 자루로 F로 담아서 넣었는데 반응이 없음. 너트는 다른 거였던 거임. 너트가 뭔진 모르겠음. 너트 그 동그란 그 볼트 너트 그거? 설마 그거? 이거 아니잖아. 헤비 기어도 아니고 라이트 장비? 이것도 아니고. 아니었던 거임. 여기가 발전이 계속 없는 거임. 좋아.
하, 저는 다른 채널, 다른 유튜브 채널들을 편집을 하면서 노하우를 많이 쌓아왔기 때문에 금방 잘 될 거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좋아요, 너무. 하지만 더 빨리 잘 되고 싶고 더 응원을 많이 해주시면 좋지만 그렇죠. 끝났음. 어, 도적들이 습격하고 있다고? 여러분들 내가 혼을 내줘야 되겠는데? 일로와. 혼을 때리면서 이렇게 좋아. 무빙 샷으로. 무빙 무빙으로. 좋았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사십삼 분? 사십삼 초. 뭐 좀 빨리 올 거란 얘기지. 어? 내 집으로 오겠다는 얘기임? 이렇게 오겠다는 얘기임? 일 분마다 이런 식으로 오겠다는 얘기임. 좋아. 집으로 그냥 들어가는 것보다 이런 식으로 나한테 와주는 게 좋지. 이런 식으로 난이도가 점점 높아지면서 생존을 힘들게 하겠다 이런 얘기임. 알겠어. 게임 다 파악했어. 이런 식으로 즐기는 게임이다. 알겠음. 또 무빙 샷으로 또 혼내줘야 되겠군. 혼내줘, 혼내줘. 이렇게 이렇게 혼내줘. Battery pack, first acid, aid, 비타민 에이드. <laughs> 아무 말 잘하고. 자, 분대, 일 분대, 이 분대, 삼 분대, 한 군데, 두 군데, 세 군데. 어차피 편집이 필요 없다. 그냥 풀버전만 봐도 너무 재밌다. 그래도 제가 편집을 편하게 해주고 있어요. 그 무음인 부분들은 제가 잘라내고 좀 루즈한 부분들은 잘라내고 있어가지고 다른 채널들이랑 퀄리티가 확 다른 걸 느끼실 거예요. 아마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 다 보신 거겠죠. 다들 알 사람은 다 안다. Rust Recoil, Rust Recoil. 아니 소총이 없는데 탄약만 왜 계속 나오느냐. 이거 뭐 구십구 그거랑 비슷하네. 사실 이쯤에서 그만해도 되는데 그만해야겠음. 여기까지. 이 정도의 즐거움이면 충분함. 자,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조댓구알. 빠이.